안녕하세요. 소미 분양정보입니다. 오늘 소개할 분양단지 동해자이이고요. 비규제 지역인 동해자이는 계약 즉시 전매가 가능하고요. 재당첨 제한이 없습니다. 유주택자도 청약이 가능하고 세대주, 세대원 모두 청약이 가능합니다. 거주기간 제한이 없습니다. 동해자이 분양 일정인데요. 10월 8일 입주자 모집 공고가 나왔고요. 10월 18일 특별 공급, 10월 19일 1순위 청약입니다. 동해자이 같은 경우는 2순위가 없습니다. 청약이 끝나면 청약 인증 이벤트 기간 10월 20일에서 10월 25일까지 진행되고요. 당첨자 발표일이 10월 26일이고요. 10월 27일부터 11월 1일까지가 당첨자 서류 접수 기간, 그리고 예비 당첨자가 11월 2일부터 11월 5일까지 진행이 됩니다. 정당 계약일은 11월 8일부터 11월 12일까지 5일간 진행이 되겠습니다. 위에서 청약 인증 이벤트 기간이 있잖아요. 직장인 공동구매 이벤트인데요. 예를 들어서 3인에서 4인이 공동구매를 했을 경우에 1인당 30만원씩, 그리고 5인에서 9인이 1인당 50만원, 그리고 10인 이상이 지원을 했을 때는 1인당 80만원입니다. 신청 방법은 이렇습니다. 동해자이 홈페이지 로그인 후에 이벤트 참여를 클릭하시고 직장인 공동구매 이벤트 등록을 합니다. 그리고 청약에 당첨이 되셔서 계약을 하시게 되면 예비당첨 계약일 이후에 개별 문자 안내가 되고요. 혜택을 받으시면 되겠죠. 공동구매 인정 기준은 첫 번째가 직장인 공동구매 홈페이지 등록 고객이고요. 두 번째가 동일한 회사 직장 동료입니다. 세 번째가 청약 및 계약, 정계약 및 예비 당첨 계약 고객 중에 하나고요. 네 번째가 등록 정보와 계약자 정보가 일치가 돼야 됩니다. 가족, 청약 및 계약 시 인정이 되고요. 가족은 가족 증명이 필수입니다. 청약 인증 이벤트는 보셨고 다음은 청약 자격을 보셔야겠죠. 입주자 저축 순위별 자격 요건인데요. 동해자이 같은 경우는 비투기 과열지구 및 비청약 과열지역입니다. 최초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 동해시 강원도에 거주하는 만 19세 이상, 그리고 국내 거주하는 재외동포, 재외국민, 외국 국적 동포, 외국인 포함이고요. 1순위 같은 경우는 전용 85제곱미터 이하 가점제가 40%, 추첨제가 60%입니다. 전용 85제곱미터 초과 같은 경우가 추첨제가 100%입니다. 청약통장은 가입 6개월 경과해야 되고요. 지역별, 면적별 예치금 이상이시면 되겠죠. 2순위는 전 주택형으로 추첨제 100%입니다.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 예치금과 상관없이 입주자 저축에 가입만 하시면 되고요.
민영주택 청약 예치 기준금액입니다. 전용면적 85제곱미터 이하가 동해시 및 강원도 거주자가 200만원 이상, 전용면적 102제곱미터 이하가 300만원 이상, 그리고 전용면적 135제곱미터 이하가 400만원, 모든 면적이 500만원 이상 되겠습니다. 특별공급 기본적인 내용만 추려봤습니다. 기관 추천 특별공급이고요. 특별공급 대상 기관장의 추천을 꼭 받으셔야 되고요. 현재 동해시 강원도에 거주하는 무주택 세대 구성원 조건입니다. 청약통장 가입 6개월 이상 경과해야 되고요. 지역별, 면적별 예치금 이상이시면 되겠죠. 장애인이나 국가유공자 등은 청약통장 제외입니다. 그리고 다자녀 가구 특별공급은 현재 동해시 강원도에 거주하는 무주택 세대 구성원으로서 만 19세 미만의 자녀 3명, 태아나 입양아도 포함되죠. 청약통장 가입 6개월 경과해야 되고요. 지역별, 면적별 예치금 이상이시면 되겠습니다. 과거에 주택을 소유하였더라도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 무주택이시면 신청이 가능하십니다. 신혼부부 특별공급이고요. 현재 동해시 강원도에 거주하는 무주택 세대 구성원 조건입니다. 혼인기간이 7년 이내에 혼인신고일부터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까지 계속해서 무주택을 유지하셨어야 되고요. 청약통장 가입 6개월 경과해야 되고 지역별 면적별 예치금 이상이시면 되겠죠. 세대의 월 평균 소득 기준의 140% 이하, 맞벌이가 160% 이하입니다. 생애 최초 특별공급이고요. 세대원 전원 과거 주택을 소유한 사실이 없는 배우자 포함이고요. 무주택 세대 구성원 조건입니다. 청약통장 가입 6개월 경과해야 되고요. 지역별 면적별 예치금 이상이시면 되고 혼인, 재혼 포함입니다. 미혼 자녀가 있으셔야 됩니다. 세대의 월 평균 소득이 160% 이하이시면 되고요. 근로자 또는 자영업자는 과거 1년 내 소득세 납부, 그리고 5년 이상 소득세를 납부하셨어야 됩니다. 노부모 부양 특별공급인데요. 현재 동해시 강원도에 거주하는 무주택 세대 주 요건이고요. 만 65세 이상의 직계존속, 배우자의 직계존속도 포함됩니다. 3년 이상을 계속해서 부양하고 있는 동일 주민등록표 등본에 등재가 되어 있어야 됩니다. 청약통장 가입 6개월 경과해야 되고요. 지역별 면적별 예치금 이상인 1순위 자격 조건이 갖추셔야 됩니다. 만 60세 이상의 직계존속, 직계존속의 배우자도 포함되고요. 주택을 소유한 경우는 유주택자에 해당됩니다. 과거 주택을 소유하더라도 모집 공고일 현재 무주택이시면 신청이 가능하십니다. 입주자저축 예치 금액 같은 경우는 위에서 보셨으니까요. 넘어가시도록 하겠습니다. 동해자이 공급 안내이고요. 공급 위치는 강원도 동해시 효가동 산 1번지외 13필지 1원이고요. 공급 규모는 아파트 지하 3층에서 지상 최고 12층에서 20층 9개 동이고요. 총 670세대입니다. 입주 예정일은 2024년 7월 예정이고요.
전용 면적부를 보시게 되면은 84A 타입이 368세대, 그리고 84B 타입이 232세대, 113 타입이 35세대, 115 타입이 31개 세대이고요. 161 펜트하우스가 4개 세대입니다. 총 670세대이고요. 여기서 이제 특별공급 세대수가 제외되죠. 기관 추천이 60세대, 그리고 다자녀 가구가 67세대, 신혼부부가 120세대, 생애 최초가 42세대, 노부모 부양이 21개 세대, 그리고 총 해서 310개 세대가 빠지고요. 일반 공급 세대수가 360세대입니다. 이렇게 이제 공급이 될 예정이고요. 동해자이 입지 환경을 영상으로 만나보겠습니다. 쾌속교통 프리미엄인데요. 동해자이는 핵심 도로인 7번 국도가 인접하고 동해 IC를 통해서 동해 고속도로 진출입이 쉽기 때문에 사통팔달의 교통망을 갖추고 있습니다. 또한 이마트, 하나로마트 등 다양한 쇼핑시설과 직선거리 1km 이내에는 북평중학교, 북삼초등학교, 북평고등학교, 동해시립북삼도서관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특히 추암 촛대바위, 논골 단길 등 풍부한 문화공간과 LS전선 동해공장, 송정 일반 산업단지 등 유수의 기업들이 직주 근접에 위치해 있고요. 대대적인 개발 프리미엄으로는 동해시는 총 4만 세대, 20년 이상의 노후화된 주택들이 65%를 차지하고 있고요. 이 상황에서 이번 신규 주택 공급으로 신흥 주거지역으로서의 도시기능 활성화가 기대가 되는 곳입니다. 동해는 철도, 항만, 배후 산단, 삼박자를 모두 갖춘 물류의 허브 지역입니다. 특히 글로벌 관광, 레저 산업, 물류 비즈니스가 조성된 강원도에서 동해안 지역까지 연계된 동해안권 경제 자유구역이 주목받고 있는데요. 이러한 개발로 인해서 동해선 전철화 사업, 동해신항 개발 사업 등 각종 개발 사업이 동시에 추진 중에 있습니다. 계속해서 단지 배치도와 평면 안내입니다. 전체 670세대 9개 동 20층 높이로 건축 예정이고요. 남동향과 남서향, 판상형과 타워형, 오픈 발코니형으로 구성이 됩니다. 84A 타입 같은 경우는 368세대로 전체동 남동향, 남서향이고요. 84B 타입 같은 경우는 232세대 105동을 제외한 동으로 1호와 4호 라인, 타워형 구조로 남서향, 남동향 양면을 볼 수 있는 구조입니다. 113 타입 같은 경우는 35세대, 104동의 1호 남동향, 102동의 5호 남서향 배치입니다. 115 타입 같은 경우는 31개 세대이고요. 101동 5호 남서향, 107동의 남서향입니다. 161 타입은 4개 세대이고요. 펜트하우스죠. 101동 1, 2호, 102동 1, 2호, 103동의 1, 2호, 107동의 1, 2호 라인으로 해서 탑층에 배치가 되게 되어 있고요.
동해자이 같은 경우는 다 좋은데요. 일단은 뭐 단지 배치도 상에서 봤을 때는 84B 타입들이 전반적으로 막힘이 없는 것 같고요. 당연히 뭐 테두리 동들은 막힘이 없고요. 그리고 이제 주출입구, 부출입구는 두 개로 이제 나와 있습니다. 평면도입니다. 84A 타입은 368세대로 제일 많은 세대수이고요. 포베이 판상형 맞동풍 구조입니다. 구성도로는 침실이 4개고요. 욕실 2개, 거실과 주방, 현관 팬트리, 발코니 2개, 대형 드레스룸이고요. 요즘은 이제 풀옵션 품목들이 디테일하게 잘 나오기 때문에 옵션 구성도가 많습니다. 계약을 진행하실 때 잘 살펴보셔야겠죠. 그리고 84A 타입 분양 가격입니다. 1층 금액이 3억 270만 원이고요. 5층 금액이 3억 2,960만 원입니다. 11층 이상이 3억 2,970만 원이고요. 층별 차이가 약 3,700만 원 정도 차이가 나는 것 같습니다. 여기서 발코니 확장 비용 1,180만 원인데요. 11층 이상 3억 3,970만 원 플러스를 하게 되면 3억 5,150만 원 정도 예상하시면 되겠습니다. 84B 타입 232세대이고요. 타워형 구조입니다. 구성도로는 침실 3개, 욕실 2개, 현관 팬트리, 복도 팬트리, 거실과 주방, 발코니 3개, 안방 드레스룸이 대형이고요. 84B 타입은 특화 구조인데요. 거실이 이면창으로 양면을 볼 수 있는 데다가 거실에 오픈 발코니가 딱 들어가면서 자체 타워형 구조라고 무조건 싫어하시는 분들에게는 고민이 될 수 있겠죠. 이 구조 강추입니다. 84B타입 분양 가격입니다. 1층 금액이 3억 100만 원이고요. 5층 금액이 3억 2,780만 원입니다. 11층 금액이 3억 3,780만 원이고요. 84A 타입과는 크게 차이가 없습니다. 발코니 확장 비용은 1,070만 원입니다. 다음 113 타입이고요. 35개 세대입니다. 포베이 판상형 맞동풍 구조이고요. 84A 타입과 구조는 동일합니다. 침실 4개, 욕실 2개, 거실과 주방, 현관 팬트리, 그리고 발코니 2개, 안방 대형 드레스룸 이렇게 구성이 되고요. 113 타입 같은 경우는 분양 금액이 1층 금액이 4억 3,540만 원이고요. 5층 금액이 4억 7,410만 원입니다. 그리고 11층 금액이 4억 8,860만 원이고요. 이제 여기서 또 층별 차이가 5,300만 원 정도 차이가 나고요. 발코니 확장 비용은 1,380만 원입니다. 11층 기준으로 했을 때 플러스 하게 되면은 약 5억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115 타입 31개 세대이고요. 일단 네모 반듯하게 포베이 판 맞동풍 구조입니다. 역시 84A 타입과 113 타입과 구조는 동일하고요. 좀 더 넓어지겠죠.
전부 동일하지만 다른 거 한 개는 안방이 이면창 구조입니다. 그리고 분양 금액은 1층 금액이 4억 5,610만 원이고요. 5층 금액이 4억 9,660만 원입니다. 11층 이상 금액이 5억 1,180만 원이고요. 층별 차이가 약 한 5,800만 원 정도 차이가 납니다. 발코니 확장 비용은 1,690만 원입니다. 마지막 161 타입은 4개 세대이고요. 펜트하우스입니다. 101동 1, 2호, 102동 1, 2호, 103동에 1, 2호, 107동에 1, 2호 탑층에 위치하고요. 타워형 구조입니다. 침실이 4개고요. 욕실이 3개, 거실 2개, 그리고 주방, 5개용 테라스 2개, 그리고 드레스룸 2개로 구성이 되고요. 일단 야외용 테라스가 안방에 한 곳이 있고요. 거실에 한 곳. 거실이 일단 삼면창으로 어마어마하게 되어 있죠. 그리고 안방은 특대형 드레스룸과 5개형 테라스 공간이 있고요. 가족실과 그리고 곳곳에 수납 공간들이 비치되어 있습니다. 분양 금액은 17층, 20층 탑층에 위치하고요. 4개 세대죠. 11억 8,210만 원이고요. 115 타입의 딱 2배네요. 발코니 확장 비용은 1,540만 원이고요. 발코니 확장 비용 플러스 추가 옵션을 하게 되면 한 12억이 넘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이죠. 이제 계약 조건입니다. 계약금이 10%고요. 10% 중에서 당시 1,000만 원을 내시고요. 나머지 한 달 내 납입을 하시면 되겠죠. 중도금은 60% 무이자이고요. 무주택자와 1주택자는 상이하다라는 거 알고 계실 거고요. 잔금은 입주 시 30% 되겠습니다. 발코니 비용 역시도 계약 당시 10%, 중도금 10%, 2022년 3월 21일에 한 번 내시고요. 잔금 80%는 입주 시에 내시면 되겠습니다. 특별공급 신청자 되시는 분들은 입주자 모집 공고란에 들어가시게 되면 소득요건, 자격요건 등에 대해서 상세하게 나와 있으니까요. 참고를 해보시고요. 전용 84제곱미터가 3억 5천대의 1군 브랜드라면은 청약 자격 신청이 되신다면 꼭 신청해 보시길 바라고요. 동해자이 영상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